시장에서 바이오주들 무상증자, 무상증자 완전 유행이잖아. 난리잖아. 막 주가 막 팍팍 올라가고. 무상증자가 뭔지는 혹시 알아니?
몰라요.
유상증자는?
몰라요.
무상감자는?
몰라요.
유상증자, 유상감자, 무상증자, 무상감자, 이걸 이야기해 주려고 해. 이게 사람들이 되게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쉽게 이해할 수도 있는 거야. 뭐부터 들어볼래?
감자. 감자.
감자? 네. 아, 근데 감자는 증자 한 다음에 감자 하자.
아, 그걸 왜 물어봤어?
자, 유상증자에 대해서부터 이야기를 해줄게. 유상증자. 여기에서 유상이라는 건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가 있다라는 뜻이야. 무상은 상응하는 대가가 없다라는 뜻이야. 뭐 무상 AS, 무상 서비스처럼 돈이 들지 않는다라는 거고, 유상은 거기에 상응하는 돈이 든다라는 뜻이야. 자, 증자는 뭐야? 회사의 자본을 늘리는 행위야. 자본이 많을수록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겠지. 회사의 체력이 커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 자본을 늘리기 위해서 거기에 상응하는 돈을 주세요 하는 게 유상증자야.
주세요? 그러면 그 투자자들이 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주가가 떨어져요?
떨어지지. 왜냐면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라는 거는 자본을 조달받는 건데 주식 수가 많아지잖아. 주식을 더 새로 찍는 거거든. 그럼 어떻겠어? 기존에 100주가 있었는데 10주를 더 찍는데 그럼 110주가 되잖아. 그러면 주식의 희소성이 떨어지지. 그러니까 주식 가치가 그만큼 낮아지는 거야. 100주가 있는데 10주를 더 추가 발행한다. 그러면 10%만큼 주가가 떨어지는 게 이론적으로는 맞아. 그러니까 주식 수가 많아질수록 희석이 되니까 그래서 시장에서 유상증자는 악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반대로 유상증자가 호재일 수도 있는 거야. 왜 기업이 자본을 더 조달하려고 할까? 성장하려고 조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주가 지금 엄청나게 늘고 있어갖고 빨리 공장을 더 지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100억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증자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땐 호재지. 회사가 성장한다는 뜻이니까. 그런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이고 주식수 늘어나겠네. 아이고 당장 주주들이 돈을 더 참여를 해줘야 되네. 더 출자를 해줘야 되네. 그러니까 유상증자는 이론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악재, 장기적으로는 호재라는 거야. 물론 그것도 이 회사의 상황이 어떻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한계에 봉착해서 막 죽어나갈 것 같아서 돈이 더 필요해요. 막 쓰러져 가면서 돈 좀 주세요. 이게 아니라 막 성장을 하면서 돈이 더 필요합니다. 투자를 더 받아야겠어요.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봐야 되는 거야. 그 증자 대금을 누가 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 주주 배정.
두 번째 일반 공모, 세 번째 제3자 배정. 주주 배정은 되게 이해하기 쉽겠지. 그냥 기존 주주들에게 배정을 해주는 거야. 한 10억 원 정도를 유상증자한다. 근데 100명의 주주가 있어. 그분들에게 먼저 자, 우리 회사가 10억을 모을 건데 주주 여러분 참여해 주세요 하는 게 주주 배정 유상증자야. 주주들이 아, 난 하기 싫은데 난 추가로 그 회사에 돈 넣을 생각 없는데 그러면 안 하겠지. 그러면 10억을 공모하려고 했는데 뭐 딴 사람은 내가 5억 증자 참여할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나는 10원도 안 할 거야 할 수도 있는 거고 자율이지.
자유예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내가 증자하겠다라는 금액만 채우면 돼. 주주한테 배정을 하는데. 근데 주주들이 한 다 합쳐도 한 8억밖에 참여를 안 했네? 그럼 나머지 2억에 대해서는 실권이라고 표현을 해. 실권주, 이렇게 실권. 그러니까 다 참여를 안 했다. 권리를 잃어버렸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2억 실권주에 대해서는 일반 공모를 또 하게 돼. 그래서 그때는 먼저 주주들에게 우선권을, 나머지는 일반 공모로 또 하는 거야. 근데 나중에 일반인들도 참여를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일반 공모에서는 그보다 더 많은 경쟁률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 이제 회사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그리고 일반 공모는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처음에 이 회사가 IPO 할 때, 상장할 때처럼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 증자를 받는 걸 말해. 주주들한테 우선권을 안 주는 거야. 일반에게 그냥 똑같이 공모하니까 당연히 기존 주주 입장에서 어떻게 써? 그러니까 주주 배정 방식은 먼저 주주들에게 배정을 해주고 주주들이 난 안 할래. 실권이 발생하면 일반한테 가는 거고, 일반 공모 방식은 먼저 일반에게 다 풀어주고 그 중에 주주도 참여할 수 있고, 그러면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안 좋지. 아, 나는 그 주주인데 왜 우선권을 안 줘? 근데 사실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하는 기업은 기존 주주들이 참여를 안 할 것 같으니까 일반 공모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하는 기업은 대부분 안 좋은 상황에 있는 회사들이 많아. 오죽하면 자기네 주주들도 참여 안 할 것 같으니까 오죽하면 일반에게 그냥 공모를 하겠어. 뭐 처음으로 IPO 하는 기업도 아니고. 그래서 일반 공모 유상증자는 사실 악재 중에 악재다. 그리고 아까 그 세 가지 방식이 있다고 했는데 주주 배정, 일반 공모, 그리고 마지막이 제3자 배정이잖아. 제3자 배정이 어찌 보면은 되게 좀 크리티컬할 수도 있는데 그 제3자의 대상으로만 그 사람한테만 유상증자를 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주주도 아니고 일반도 아니고 제3자에게만 유상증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3자에게만 돈을 조달해 올게요 라고 하는 거거든.
그 삼자가 보통 누구예요?
그게 제일 중요해.
누구지?
그거는 이 회사가 정한, 이사회가 정한 제3자가 되는데, 자 봐.
1번도 아니고.
내가 회사를 차렸어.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해. 여기에 애플이 참여한대.
네.
삼성전자가 제3자로 투자를 해준대. 어떨까 이 회사는? 엄청 날아가는 거지. 그냥 주가는 미친 듯이 날아갈 거야. 근데 제3자가 실체를 알 수 없는 투자 조합이거나 특수목적법인 뭐 SPC, 뭐 페이퍼 컴퍼니라고 하는 그런 데거나 아니면은 저기 어디 막 비리비리한 회사가 투자를 해준다거나 그래. 근데 또 그게 투자 조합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쁜 거는 아니야. 뭐 사모펀드 예를 들어서 벤처캐피탈, 그 사모펀드 운용사들 이게 아주 굵직한 데들 많거든. 뭐 산업은행에서 운영하는 사모펀드들도 많고, 근데 그런 데가 또 투자를 하면은 또 좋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제3자가 누군지를 꼭 봐야 되는 거야.
완전 중요하네.
그렇지.
키를 가지고 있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벤더야. 삼성전자 협력사야. 근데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는데 삼성전자가 참여해. 엄청난 호재인 거지. 그래서 반드시 그 3자가 누군지를 봐야 한다.
공시에 다 나와 있죠, 그거.
그럼 그래서 항상 유상증자를 할 때는 이게 제3자 배정인지 주주 배정인지 일반 공모인지 제3자면은 그 제3자가 누군지 저 밑에 쪽에 꼭 나오게 돼 있어. 자, 아까 이 유상증자가 호재냐 악재냐 이야기를 해줬잖아.
네.
근데 하도 시장에서는 유상증자를 무조건 악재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요즘에는 아마 유상증자 공시를 보기가 좀 힘들어졌을 거야.
아, 공시가 안 나와요?
유상증자 하는 기업이 별로 없어. 왠지 알아? 다 CBBW를 찍기 때문이야.
사채.
그치? CBBW는 나중에 또 한 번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CB는 Convertible Bond 해서 전환 사채.
어떻게 알아?
<laughs> BW는 Bond with Warrant 해갖고 bond with warrant. 그러니까 CB는 전환 사채, BW는 신주 인수권부 사채. 그러니까 warrant가 어떤 권리가 있다라는 뜻이야. Bond with warrant에서 신주 인수권부 사채, 그러니까 조건부 사채라는 뜻이야. BW에 투자를 하시면 나중에 신주를 찍을 때 그 신주를 가져가실 수 있는 권리를 같이 붙여드립니다. 이거야. 그러니까 사채라는 것이 회사채의 줄임말인데, 회사채는 뭐야? 이자를 내고 돈을 빌리는 행위잖아. 대신에 이자를 주는 거고, 이자를 주고 돈을 빌리는 행위야. 근데 거기에 회사채에다가 warrant를 붙여주는 거야. 권리를. 신주를 인수하거나 아니면 주식으로 전환하거나 그런 권리가 붙은 걸 CBBW라고 하는데, 그래서 사채와 주식의 중간 성격을 갖는다. 선택권이 있다라고 해서 메자닌이라고도 표현을 해.
메자닌이 이게 이탈리아어인가? 중간이라는 뜻이래.
그러니까 이상한 말 같아.
그래서 백화점 가면은 1층하고 2층 사이에 메자닌 층이 있어. 1.5층. 대부분 거기에 명품관이 있고 막 그러거든.
매
CBBW는 메자닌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러니까 기업들이 유상증자라 가지고 원체 그냥 시장에서 막 악재라고 하고 주주들이 욕을 해대니까 대신 CB나 BW로 많이 찍어. 근데 요거는 전환하거나 아니면 신주를 인수하는 그 행위는 그 뭐죠? 권리 발생이라고 하는데, 그 권리가 발생하는 건 한 대부분 1년 뒤에 시작을 해. 1년 뒤에 시작하다 보니까 당장은 주식 수가 늘어나지 않는. 그래서 1년 뒤에 이 CBBW를 투자한 사람들이 주식으로 전환하거나 신주를 받을 때 그때 주식이 늘어나잖아.
음,
그래서 당장은 주식 수가 늘어나지 않는다 해서 유상증자보다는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고, 대부분 CBBW는 3자 배정이 많아. 그래서 그 3자가 누군지도 보고, 오히려 그래서 요즘에는 CB 찍네? 그리고 또 호재로 인식을 하기도 하고. 근데 또 어떤 회사는 이 CB를 너무 많이 찍는 회사가 있어. 막 2회차, 3회차, 뭐 5회차, 10회차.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몇 개가 남아있고 몇 개가 상환이 돼야 되고 몇 개가 전환, 이 계산이 안 돼.
빚더미인가?
그래서 그건 이제 주주들한테 약간 좀 불확실성이 많아지는 그런 경우가 있고, CBBW는 나중에 더 자세히 한번 또 해야 돼.
어렵다.
자, 무상증자 이야기를 해보자. 그렇게 주주들이 원하고 바라는 무상증자. 유상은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줘야 되는 거고, 무상은 상응하는 대가를 안 줘도 자본을 늘려주는 행위야. 근데 무상증자는 이론적으로는 상응하는 대가를, 그러니까 주금, 그러니까 자본금을 추가로 주주들이 납입해주지 않는 형식적인 증자라고 해.
형식.
형식적인 증자. 근데 자본이 늘기는 늘어. 어디서 느냐면, 요거는 약간 조금 회계를 조금은 배워야 되는데, 자본 잉여금이라는 데서 자본금으로 돈을 옮기는 거야. 되게 표정이 되게 어려워진다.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막.
아, 초등학생한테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까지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상식으로만 알아두세요. 자, 5,000원의 자본 액면가 5,000원짜리 주식이 있어. 근데 시장에서 평가를 잘 받아서 10,000원에 발행을 해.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주당 5,000원에 발행을 한 게 자본금이 되는 거야. 그러면 10,000원까지 하면 5,000원의 차이가 있지.
네.
요 5,000원의 차이는 자본 잉여금으로 계산이 돼.
아,
그걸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해.
우와.
줄여서 주발초. 요렇게 해서 쌓여있는 돈을 다시 자본금으로 전입을 시키는 게 무상증자야.
아,
좋은 거 아니에요?
뭐 그냥 형식적 증자라는 말이 어차피 이 회사 안에 있던 자산을 자본으로 넣는 거야. 그러니까 달라지는 건 없어. 밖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이거야. 내 지갑에 있던 돈을 통장에 넣는다고 인식을 하면 돼. 회사도 그렇고 주주도 그렇고 달라지는 거는 하나도 없어.
음.
대신에 주식 수가 그만큼 늘어나는 거야.
예를 들어서 1대1 무상증자다. 즉 이건 100% 무상증자거든. 1대1이니까 구주 한 주에다가 신주 한 주를 주는 행위를 말하는 거야. 그럼 이거 100% 무상증자거든. 그러면 이 회사 주식이 100주가 있었다. 그러면 100주를 새로 찍는 거지. 그럼 총 200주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주식 수가 늘어나는 거야.
근데 주식 수가 늘어나면 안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했어. 그냥 주식 수만 늘어나면 당연히 안 좋지. 주가 희석되는데. 그냥 주식 수만 늘어나면 악재겠지만 여기서 권리락이라는 게 발생을 해. 무상증자를 받는 주주와 무상증자를 받지 않는 주주 사이에 하나의 배당락처럼 격차를 두는 거야.
네.
예를 들어 8월 1일부로 무상증자가 신주 배정 기준일이라고 하는데 8월 1일부로 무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이 잡혔어. 그러면 그 이전의 주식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무증을 받을 수가 있겠지.
아, 네.
그 이후에 주식을 사는 사람들은 무증을 못 받겠지. 근데 똑같이 주가가 10,000원이면 어떡해? 불평등하잖아.
네.
그래서 권리가 있는 사람과 권리가 없는 사람의 차이를 두는 게 권리락이야.
아,
해서 100% 무상증자를 한다. 한 주에 신주 한 주를 준다. 그럼 어떻게 돼? 주식수가 두 배 늘어나는 거지. 그럼 주가는 50%를 권리락 하는 거야. 그러면 이후에 권리락 발생일 시점부터는 10,000원이었던 주가가 5,000원이 되는 거야.
네. 아,
이거는 자동으로 그렇게 한국거래소에 조정을 해.
그렇군.
근데 여기서 발생하는 게 착시 효과야. 어? 이 회사 주가 10,000원이었는데 5,000원이야? 왜 이렇게 갑자기 싸졌지? 하면서 사람들이 미친 듯이 막 사기도 해.
아,
아,
그거를 권리락에 따른 착시 효과라고 생각을 해.
낚시 아니에요, 낚시.
낚시지, 일종의 낚시인데 그냥 착시 효과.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은 당연히 권리락이 발생했으니까 100% 무상증자했으면 10,000원이었던 주식이 5,000원으로 50% 권리락 발생하는 게 당연한데 모르는 사람들이 보거나 아니면 이걸 알면서도 착시 효과 때문에 개미들이 따라 붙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미리 주식을 사는 거지.
그러면 그 증자를 받기 전에 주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랑 그 이후에 가지는 사람이랑 결국은 같은 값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똑같은 거야. 권리락이라는 건 이론적으로 권리를 받은 사람과 권리를 못 받은 사람의 격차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실시하는 거거든.
나눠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거를?
당연하지. 그러니까 무상증자 공시를 보면은
근데 그게 좋은 건가?
네.
당연히 나와. 거기 신주배정 기준일은 언제고 권리락은 언제 발생을 하고 다 나와. 그러니까 권리락이라는 건 그거야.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신주 배정 기준일까지 주식을 사야만, 주식을 갖고 있어야만, 보유하고 있어야만 무상증자 신주를 받을 수 있거든. 근데 우리는 이제 결제일이 D 플러스 2일이잖아.
네.
내가 주식을 사고 나서 이틀 후에 결제가 되잖아. 영업일수로.
네.
그러니까 뭐 8월 1일이 신주 배정 기준일이다. 그러면 이 거래일 이전까지 사야 되는 거야.
아,
이후에 사면은 이제 그 이후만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그냥 권리락만 맞고 내 실제 신주는 받지는 못하고 대신에 10,000원이었던 주식은 5,000원에 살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잘 알아봐야겠네.
근데 다시 말하면 무상증자는 회사도 그렇고 주주 입장에서도 그렇고 거의 달라지는 게 없어. 이걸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일단 무상증자를 하면은 거의 그냥 하루짜리 호재라고 보면 돼.
아,
무상증자 한다고 해서 막 공시 나오면 당연히 이제 잠깐 한 30분 정도 거래 정지가 되거든. 왜냐면 주주들이 이제 판단할 시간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우와.
어,
거래소에 거래 정지를 시켜. 그러면은 거래 재개되면 막 사람들이 따라 붙는 거야. 무증이다, 무증이다. 근데 그때가 피크라고 보면 돼. 왜냐? 실질적으로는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근데 왜 주주들이 그렇게 그렇게 무상증자를 하라고 하라고 할까? 세 가지 이유가 있어. 뭐냐면 주식 수가 늘어나면 거래하는데 좀 용이해지는 게 있지. 액면 분할처럼 예를 들어서 이 회사 주가가 100만 원이었어. 근데 100% 무상증자라면 50만 원이 되니까 조금 더 싸지니까 뭐 거래가 좀 용이해지고 주식 수량이 일단 표면적으로 늘어나는 게 있어서 거래가 용이해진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 아까 얘기해줬던 권리락에 따른 착시 효과가 생기니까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좀 뛰어드는 사람들이 많다.
단타.
단타?
단타꾼들이 좀 뛰어든다 해서 단기적으로는 좀 주가가 오를 수 있다라는 게 그거 자체가 호재가 돼버리는 거야. 되게 아이러니하지.
음,
어, 그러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무상증자라는 걸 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 회사의 대주주나 경영진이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하려는, 주주 친화 경영을 하려는 어떤 마인드가 있구나.
음,
주주들을 위하는 마인드가 있구나.
음.
소통을 하는구나. IR을 하는구나. 이런 인식을 좀 갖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아예 이런 거 안 하는 회사보다는 좋은 평가를 받는 게 맞지. 근데 다시 말하면 무상증자 공시 나서 이 회사 주가 떴을 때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거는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야. 무증이라는 거는 사실 아무도 모르게 기습적으로 실시를 해야 돼. 왜냐면 주가가 떠버리거나 아니면 미리 또 이걸 매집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근데 사실 내 경험상 무증을 실시하잖아. 그럼 이거 증권사에 의뢰를 하고 해. 근데 회사 내부에서도 소문이 나고 증권사에서도 소문이 나고 기존 주주들도 맨날 아 이거 무증 언제 할 거야?
아,
무증 좀 하라 무증 했던 사람들은 아 예 알겠으면 조만간 하겠습니다 하면은 소문이 다 나.
음,
그러니까 무상증자 공시가 났다고 그 뒤에 뛰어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모르면 진짜 손해네요.
그렇지.